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타크래프트에 메딕이 있다면 여 파이어뱃도 있겠죠? 갑시다. 어, 이제야 좀 파이어뱃다운 목소리 나왔네. 메딕 할 때는 어, 캐릭은 뭐 남자라는데 목소리가 완전 여자여가지고 좀 놀랬죠, 여러분들? 일단 그러면은 아, 마나하고 체력 한번 사죠. 포션을. 그리고 줍니다, 아이템을. 일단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세트라이트 빔도 있고 그 다음에 immolation 있습니다. 다음 파이어뱃 소환도 있고요. 갑시다. 시야 백오십. 어? 깜짝이야. 스킵. 안 되죠 이거. 또 스킵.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됐어. 또 스킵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금이 더
찍고 찍고 또 스킵. 갑시다. 그 다음에 뭐 없지 이제.
금이 더
파이어뱃도 이렇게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플래시도 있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뭐냐, 바로 이거 <laughs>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아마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얘들이 스플래시 들주는데 그 스플래시에 자기들끼리 또 당해요. 어, 의도치 않은 팀 킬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딜이 좀 낮아가지고 뭐 괜찮은데 나중 되면은 딜이 너무 높아가지고 죽습니다. 자기들끼리. 이따 한번 보여드리죠. 자, 음, 그냥 귀찮으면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금이 더
어이씨! 어, 깜짝이야. 나도 모르게 우시라고 했어. 너무 놀래가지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스킵해주고요. 됐어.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satellite 맵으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죠. 이런 식으로. 스킵. 뭐 이거는 보자 한번. 이거 방어구 한번 써야겠다. 쓰기는. 아우 무서워 근데 이거.
금이 더
어려우면 이제 한 방이어가지고 그냥 음 써주고 갑시다. 딜은 나쁘지 않고요. 좋습니다. 찍었나 이제? 어 됐다 이제. 이제 끝났어. 아 스킵. 음? 그 다음에 또 스킵. 죽어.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두 번.
금이 더 필요합니다.
한 번 더. 스킵 해주고요. 그 다음 이제 포션을 좀 준비하겠습니다. 여기서 홍초 복분자 한번 갑시다. 기본 이멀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음, 적들을 쉽게 어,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써주고 바로 가자. 어, 그렇지. 어디 가려고 자기야. 못 가. 일단 변신 한번 해주고 갑시다. 한번 이제. 그 다음 이쯤에서 방어구 한번 써보죠. 어?
스킵. 뭐야? 아, 썼구나 이미. 스킵. 스킵.
아군 병력이
이제 할 것은 방어구 아이템 사면 됩니다. 이렇게. 됐지 이제. Go. 음, 됐어. 괜찮네 여러분들. 어때요? 근사하죠? 됐어. 가로고. 천사링도 아니야. 자, 이쯤에서 바로 스킵해주고요. 일단 길막 좀 해주다가 대충 체력 좀 낮아질 때 쓰자 이제. Satellite beam. 오케이. 뭐야, 스턴 걸렸는데? 아우터 왜 썼어? 뭐야 이거는. 어, 이렇게 자기들끼리 스플릿 맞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음, 이상해요 참. 어? 엄청 걸리는데 시간이 이거. 일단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아, 크리티컬 사야겠다 아이템은요. 하나, 둘. 야, 근데 보스한테 좀 취약하네 근데 확실히. 음, 일단 한번 가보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사주고요. 와, 진짜 시간 엄청 걸리는데 이거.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지? 잡긴 잡았어 일단은. 오우. 스킵. 어, 다행이다. 스킵. 오케이, 그 다음 사주고요. 어, 이제 긴장해야 돼 이제는. 아마 더 아플 거야. 스킵. 아, 그 다음 요쯤에서 이거 사야겠다. 어, 이거랑 마방. 가끔 이제 스턴 거는 애들 있어가지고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스킵해주고요. 문제 없습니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음, 됐어.
대장님,
어, 됐네 이제. 다시 한번 맞춰주죠 한번. 갑옷은 딱 이 단계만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어차피 체력하고 방어 때문이니까. 어, Satellite. 오케이, 나이스. 됐어 이제. 스턴 걸렸지. 좀 나와라 좀. 오케이, 좋습니다. 스턴 기네 근데? 나쁘지 않다. 음, 좋은데?
뭘 도와드릴까?
스킵. 이게 문제없고 여러분들. 이게 더 중요한데 moving, moving, moving 해야 돼 여기서. 때리지 말고. 그래야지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음, 오케이, 스킵 해주고요. 여기서 이거 써야지 이제. 왜냐면은 여기는 immolation 안 통하니까 물, 물딜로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됐네요. 깔끔합니다.
검도 맞출까 그냥 아예? 어, 검 맞춰야겠다 이제 맞추기는. 오케이. 아이템 사주지 바로. 속도는 나쁘지 않다 근데. 어, 빨라 빨라. 됐어. 스킵. 음, 여기는 satellite beam 써줘. 이렇게 어, 써주자 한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살짝 좀 위험한데? 되게 애매하다 이거. 아, 보이죠 한번. 어, 리 써가지고 전 얘를 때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 어, 뭐야? 왜 안 달지? 어, <laughs> 방송 사고인데 이거? 어, 달아야 되는데. 봅시다 한번. 일단 좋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기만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음, 스킵. 여기도 일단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고요. 그 다음 할 것은 무조건 이거는 사주고 요거 창만 사 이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좀 위험해 이제. 여기는 스킵해주고 일단 대기. 진짜 아파 여기. 어, 일단은 좋습니다 여러분들. 좀 잡았어요. 그 다음 할 것은 아, 좀 사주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엔탱클링 걸어야 돼. 스킵. 엔탱클링 됐어 이제. 그 다음 할 거는 요거 satellite 제발 스턴. 나이스 됐다 이제. 변신하겠지 이제? 나이스. 오, 다행이다. 이렇게 했으면 큰일 났는데. 시간 엄청 걸려요 여러분들. 스킵해주고요. 음, 문제없구만. 좋았어. 그러면은 이쯤에서 음, 일단 흑포를 쓰기에는 지금 딜이 낮으니까 일단은 체력 체력 하나 쓰죠. 어, 잠깐만, 이거 껴야 되는데? 나 지금 내 정신 좀 봐. 단검. 아, 뭘 버리지? 이걸 버리자. 이렇게 좋습니다. 됐어. 그 다음에 써주자 한번 이제. 어, 좀 위험해. 스킵. 세트라이트 준비. 오케이, 좀 써 이제. 어, 됐다 이제. 좋구요. 잡아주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맞추고는 검 한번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어, 뭐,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또? 이상한 게 세네. 저건 뭐 의미 없고 일단은 검 맞춰보자 한번. 둘, 셋, 넷.
네, 그 다음에 여거 여거 됐어. 이러면 이제 흑포도 쓸 수 있겠다. 돈 많이 벌었네 근데. 하나, 둘, 셋. 끝! 어, 하나를 뭘 버리지? 이거 버려봐. 뭐야 또 이거는.
뭘 원하십니까?
됐어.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해보자 한번. 음, 괜찮네 근데. 나쁘지 않다. 이제는 아, 이것도 가지고 있어야겠다. Reincarnation 그 효과 있을 때 가끔 이제 새는 애도 있어가지고. 음? 여기는 Satellite! 어우, 썼지 이제.
안녕하셔.
와, 여기 너무 아픈데 근데 여기? 소환기. 포션도 얼마 안 남았다. 여기서 이거 써야 되는데 파이어뱃 변신. 아하하. 그러면은 도망가 그냥. 자, 도망가자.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그 다음 Satellite 한번 써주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살겠다. 이제는. 이제는 파이어뱃 변신해가지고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 오케이, 역시 이거지. 그 다음은 여기는 크리티컬 아이템 사지 말고 먼저 어, 대경험치 사주죠. 이게 Satellite가 쿨 타임이 좀 길어요, 은근히. 데미지에 비해서. 이렇게 일단 잡긴 잡았고요. 그 다음은 슬슬 이제 흑폭 켜야겠다. 그 다음에 이거 버려주고 가. 어, 딜 좋아. 좋았어. 그렇지. 어? 어디 갔지? 쟤는 가끔 이제 은신 쓰는데 뭐 문제 없습니다. 이거 사주고요. 일단 방편 맞춰보자 한번. 여기서 요거
뭘 원하십니까? 적적.
알케나이트 방피하고 뭐 다 보이면은 영방되는데 이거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회피도 있고 마방도 있고 음, 아주 좋아요. 일단 써주자 한번. 됐어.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는 저 템 좀 맞춰도 되겠다 이제. 나이스 아주.
갑옷 입고, 그 다음에 이것만 맞추면 되겠다. 오엑스만. 됐어. 스킵 해주고요. 여기가 좀 고비인데 한번 보랍니다, 여러분들. Reincarnation 앵콜 효과로. 음, 됐네요, 이제. 얼추. 그리고 이제부터는 마법이 안 통하는 적들한테만 이 파이어뱃 변신 한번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얼추 잡긴 잡았다. 음, 스킵. 여기서 한번 가야겠다, 이거를. 세트라이트. 됐어. 하나만 사, 이제 그냥. 어, 이거면 될 것 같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변신해주고 바로고. 좋습니다. 세트라이트 없네, 근데. 음, 얘네는 근데 스플릿 잘 되니까 이렇게 한번 뭉쳐주죠. 올 가자, 이제. 책.
금이 더 필요합니다.
스킵. 그 다음 이거 한번 사주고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흑포 있으면 문제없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스킵. 됐어. 바로 스킵. 어, 좋았어. 이 다음이 제일 중요해. 스킵. 제발. 일단은, 어, 좋았어. 야, 아픈데, 이거 근데? 살짝? 일로 오자. 너무 아파, 이거. 어, 잠깐만. 정말 좋은 방법 생각났어, 정말로. 세타. 어, 뭐야. 아, 스턴 걸리네, 근데? 그래도 스턴 걸릴 줄 알았는데. 음, 뭐 됐어? 일단 저기는 마법이 안 통하는데, 혹시라도 몰라가지고 스턴이 걸릴 줄 알았지만 안 통했네요. 이거, 이거. 됐어, 이제. 자, 그 다음 흑포도 있겠다. 아, 세타도 있고요. 일단 포션을 좀 센 거 맞춰야겠다, 그냥. 이걸로. 많은 걸로. 올책 사죠, 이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세타. 오. 다행이다. 일단 살긴 살았는데, 음, 좋아요. 일단 대기. 여기서는 좀 준비해야 돼. 만발의 준비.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흑포는 있고 변신해야 되는데 이거. 음, 흑포 대기, 이거 기다릴까 이거 그냥? 어, 그래야겠다 그냥 이거. 아, 야, 시간, 시간 안 될 것 같아 이거. 일단 가자 한번 바로. 바로 세타. 아, 됐어. 어, 됐다 이제. 어. 음. 이렇게 해서 음, 잡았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됐어. 이제는 뭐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끝났어요. 확실히 근데 이 세타도 괜찮고 이 이몰레이션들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일단 클리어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안녕.